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심플한데 지금까지는 없었던 제품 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생활 곳곳에 숨어있는 육각 볼트나 너트를 풀고 쪼으는 용도로 활용성이 굉장히 많은 제품인데 보관이 쉽지 않단 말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잘 쓰는 사이즈는 자석에다가 붙여두던가 아니면 이런 거치대에다가 보관하기도 합니다. 요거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보관과 정리는 굉장히 깔끔한 편인데 이게 쓰기가 불편해요. 왜냐하면 사각에 요렇게 볼로 잡아주고 있는 방식이라서 이런 식으로 끼워 놓으면 편하게 보관을 할 수 있지만 이게 빼고 끼우기가 조금 상그러운 편이거든요. 시중 거의 대부분의 생김새가 이렇습니다. 저처럼 뭐 사용량이 그렇게 많지 않거나 보관, 정리가 주 목적인 사람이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자주 뺐다 꽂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번거로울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정말 기가 막히게 출시가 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만들었거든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제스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출시한 소켓 보관대 제트 알에스에이치 삼칠공입니다. 생김새 굉장히 독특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기존의 일자 방식이 아닌 이분의 일과 팔분의 삼을 같이 끼울 수 있는 타입으로 출시가 됐거든요. 이분의 일이 위쪽, 팔분의 삼이 아래쪽으로 위치가 되어 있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좌우 구멍으로 피스를 결합해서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뒤쪽에는 자석으로 금속면에 고정을 할 수 있게도 만들어 놨는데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복스알 무게 굉장히 무겁거든요. 한두 개야 가볍지만 여기다가 모두 끼워놨을 때 무게는 굉장히 많이 나가게 됩니다. 이 많은 곳에 한 번에 체결을 시켜놓을 경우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자석만 짝 하고 붙여놨다? 미끄러집니다. 근데 이 제품 굉장히 독특하게 뒤쪽에 스펀지도 같이 달아놨더라고요. 접지력이 좋아지게 되는 거죠. 아무리 그렇다고 우리 복스알 무게를 버틸 수가 있냐? 눈치 빠르신 분들 계실 수 있을런지도 모르겠는데 뒷배경이 조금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저거 벌써 붙여서 쓰고 있었습니다. 안 미끄러집니다. 안 미끄러져요. 떼기도 힘들어. 떼서 보여드리게 되면 아, 이런 식으로 얘가 무게가 아까 제가 많이 나간다 그랬잖아요. 붙여보니까 진짜 많이 나가더라고요. 무게를 달아보게 되면 얘가 천칠백 그램이에요. 일 점 칠 킬로그램이야. 그걸 이 뒤쪽 자석이 버티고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의문스러운 점 한 가지가 생기실 겁니다. 볼 타입 불편하다며? 맞습니다. 이 제품도 볼 타입으로 출시가 됐죠. 심지어 금속이 아닌 플라스틱 타입이야. 이러면 내구성 얼마 못 가거든요. 야, 근데 이거 <laughs> 제껴보고 한참을 제가 그러고 놀았거든요. 뭘 가지고 놀았냐면 이 제품 제껴집니다. 요런 식으로 제껴서 쓸 수가 있거든요. 이거 되게 fidget toy처럼 뭔가 중독성에서요. 저 계속 이러고 놀고 있었습니다. 이거 무슨 스위치 on off 시키는 것처럼 <laughs> 똑딱 똑딱 가지고 놀게 돼요, 이게. 그러면 이게 각도 조절만을 위한 거냐? 그게 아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됐죠. 그러면 안 빠지거든요. 고정이 돼서 딱 물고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안 빠지거든요. 그때 내가 만약 빼고 싶다? 제끼면 빠집니다. 이거 아이디어 누가 낸 거야? 끼우고 싶다? 놓고 제껴 놓으면 안 빠집니다. 팔분의 삼이 더 압권입니다. 제껴서 빼고요. 넣어서 올리면 고정됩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가 돼요. 정말 속으로 유레카를 외쳤습니다. 먼저 기존 제품이랑 생김새가 완전 다르죠. 두 번째, 이분의 일과 팔분의 삼으로 활용성 높습니다. 세 번째, 볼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빼고 꽂기가 편하죠. 마지막으로 예쁩니다. 이게 예쁜 거는 아, 못 참는 거거든요. <laughs> 뒤쪽 스펀지 마감은 정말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까딱 잘못하면 빛 좋은 개살구가 될 뻔했거든요. 새해부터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 출시가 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단점 언급을 안 하고 있잖아요. 정말 잘 만들었거든요. 복스알 스물여덟 개를 동시에 보관할 수가 있으며 사용까지 편리하고, 얘네 심지어 레일까지 제대로 만들어놔가지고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레일 고급지게 만들어놨다는 것까지는 조금 과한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정말 디테일하게 잘 만든 제품 같거든요. 그래서 아쉬운 점은 이게 비교군이 당연히 없지만 금액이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삼만 원대로 출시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절대적인 금액으로 치면 정말 비싼 금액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왜 아쉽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냐면 제스트잖아. 이게 제스트는 가성비 하면 제스트거든요. 근데 제스트스럽지 않게 왜 이렇게 고급스러운 물건을 출시를 해? 오랜만에 깔 거 없는 정말 괜찮은 제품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스트에서 출시한 복스알 레일 보관대를 소개를 해봐드렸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복스알 보관대 다섯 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이 제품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 댓글 남겨주실 필요 없겠구나. 이거 복스알 보관대니까 응원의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 한해서 베스트 댓글 선정해 제품을 보내드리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스트 이렇게 고급스러워지면 안 되는데. 야, 제스트 내 최가성비 회사인데. <laughs> 아, 물론 너무 잘 만들긴 했어요. 정말 좋은 제품인데 제스트라서 아쉽다니까.